여러분 안녕하세요. 소강 박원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사 분기 시월, 십일월, 십이월 뱀띠분들이 어떻게 살아가셔야 모든 일에서 성취를 이루고 가정에 행복이 가득해질 수 있는지 이야기를 한번 나누어 보는 시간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모든 운은 마음을 어떻게 가지고 행동을 하냐에 의해서 삶이 달라지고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관찰력과 뛰어난 직관력으로 자신의 이득을 잘 파악하며 트렌드 변화를 뛰어나게 감지를 하기 때문에 유행에 따른 히트 상품을 내는 등 새로운 성장 동력을 부여하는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냉정한 판단력을 가지고 있어서 한쪽에만 치우치지 않는 객관적인 판단력을 잘 내리는 편입니다. 머리 회전이 빨라서 업무 능력을 완벽하게 수행하는 능력이 뛰어나고 꿈을 가지는 데서 끝나지 않고 일을 하나씩 헤쳐나가는 실무자적인 능력이 뛰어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주변을 정리정돈을 잘하여서 여러분들 배우자에게 사랑을 받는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단점으로는 계획한 일이 잘 되지 않으면 받는 스트레스 양이 너무나 많고 원하는 결과가 나올 때까지 계속적으로 도전을 하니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생활을 하셔야 합니다. 또한 뻔한 아침에도 기분이 좋아져서 한턱을 쉽게 쏘는 기분파적인 일이 많을 수 있으니 이 점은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성격을 요약해보면 관찰력이 뛰어나며 눈치와 머리 회전이 빠르고 큰 목표를 향해 나가는 추진력이 뛰어나며 완벽주의를 추구하고 사교성이 뛰어나서 모든 분들에게 사랑을 받지만은 단점이 칭찬하는 것이 약해서 주위 분들에게 환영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으니 꼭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이 점만 명심을 하시고 주의를 하신다면 꼭 행복이 가득한 사 분기가 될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십삼 년 계사년생은 국운이 너무나 좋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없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말은 사 분기에도 재물이나 가정 또는 여러분들의 노후가 끝없이 좋은 쪽으로 흘러갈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판단력은 틀리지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꼭 주의할 점은 여러분들의 건강입니다. 이제부터 생겨나는 너무 많은 변화들은 여러분들의 건강에 이상을 줄 것입니다. 이 건강에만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면 평생 편안하게 노후를 즐기면서 지낼 것이고, 그런데 반대로 이 건강에 문제가 생긴다면 여러분들이 모아놓은 돈을 다 써버릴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건강이라는 것입니다. 지금부터의 운은 너무나 좋습니다. 그런데 이 건강 꼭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조금씩 매일매일 꾸준히 운동해 나가시는 것, 그것이 최고입니다. 건강 조심하셨죠? 안정적인 소득이 만들어질 것이라는 것은 사 분기에는 길한 것으로 흐르게 될 것이고, 가장 겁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의 말, 꼬드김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이 돈에 관한 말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연세에는 배우자 말만 꼭 들으시고 자식분들의 말도 돈에 관해서라면 멀리 하셔야 합니다. 배우자와는 일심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육십오 년 을사년생들은 사주학적으로 편재와 편관이 만나는 사분기가 될 것이고, 편이라는 것은 사주학에서는 변화를 말하는 것이고, 재라는 용어는 재물 즉 돈을 말합니다. 또한 관이라는 것은 사주학에서는 가정과 직업을 말합니다. 이 말을 해석해보면 여러분들 가정, 자산, 직업의 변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올 사 분기에는 어떻게 하든지 돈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초반기에는 조금의 어려움은 있었겠지만 이제 금방 제자리로 찾아가게 될 것입니다. 활동하고 움직이는 만큼 다 돈이 되어서 돌아오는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제가 당연히 적극적인 투자, 적극적인 활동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의 나이도 오십 대 후반입니다. 이란이 한 가지 꼭 주의할 부분은 투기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명심을 하셔야 합니다. 지금 내가 하는 것이 투기라고 생각드시면 그만두셔야 합니다. 이것이 투자라고 생각하시면 적극적으로 행동을 하셔야 합니다. 단 꼭 주의할 부분은 여러분들 나이도 있고 하니까 주위의 의견을 들어보시고 안정적이고 중년을 책임지는 그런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투자와 투기의 차이점을 아세요? 집을 사시거나 땅을 사시는 것은 투자가 되고, 생산활동과는 관계없이 오직 이익만원을 추구할 목적으로 실물자산이나 금융자산을 구매하는 경우는 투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현명한 선택이 지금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칠십칠 년 정사년생들은 재물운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늘 이득을 보는 방향으로 재물을 투자할 것이라고 저는 믿고, 또한 여러분들은 그러한 선택을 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늘 안정 속에 방심 속에 위험은 도사리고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아셔야 합니다. 무슨 일이든지 돈과 관계되는 일이라면 몇 번을 생각을 해보고 얼마나 안전할까를 생각해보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합니다. 사 분기에는 가장 중요한 단어가 안전이라는 점을 명심을 하신다면 하시는 모든 일에서 큰 이득이 되는 그런 사 분기가 될 거예요. 자식으로부터는 즐거운 소식이 전해질 것인데 여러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학교 생활은 즐겁고 행복하게 잘 해 나갈 것이고, 물론 학업도 걱정을 끼치지 않을 것입니다. 자제분들의 인생을 만드는데 여러분들의 신경을 써 주신다면 자식으로부터 늘 즐겁고 행복한 소식을 듣게 될 것입니다. 자식의 의견에 귀를 기울인다면 사 분기에 기쁨은 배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팔십구 년 기사년생은 돈 문제로 변화는 많으나 금방 채워지게 될 것입니다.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리한 투자보다는 재물적인 문제는 은행으로 달려가야 되겠지요. 절대 사 분기에는 재물로 무엇인가를 해보시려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결혼을 하셨다면 시부모, 친정부모에게 형식적이라도 모든 일을 상의를 하신다면 부모님으로부터 생각지도 않는 물질적인 사랑을 받을 것이고 여러분들의 뜻대로 다 이루어지는 그런 사 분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직업적인 변화는 절대 사 분기에는 없어야 합니다. 취업을 하셨다면 진급은 또 좋고 직장에서 대우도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것보다 더 좋을 것입니다. 이러한 경우 생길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아세요? 여러분들의 건방입니다. 우쭐하거나 잘난 체하거나 자신을 과신하여서 다른 곳에서는 더 좋은 대우를 해주겠지 이런 생각 꿈에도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직장에서 가장 좋은 대우를 해주고 있다라는 점, 지금 나이는 우정과 가정의 편안을 그리고 대인관계를 먼저 생각을 하셔야지 돈에 관해서라면 반드시 본인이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모든 것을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을 하신다면 최고의 사 분기가 될 것이라는 점 알려드립니다. 자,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사 분기 시월, 십일월, 십이월 뱀띠분들이 무엇을 조심하시고 주의할 부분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드린 말씀만 명심하시고 실천에 옮기신다면 최고의 기운을 가지는 사 분기가 될 것입니다. 늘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 만들어 가세요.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